권력, 재산, 풍요로움을 즐기는 방법. 부처님은 고통과 고통은 인간 존재의 필연적인 부분이며 이 고통의 근본 원인 중 하나는 소유물에 대한 애착, 욕심으로 가르쳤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완전한 소유에 대한 우리의 비관적인 시각이 소유물에 대한 건강하지 못한 애착을 초래할 수 있고 이것은 우리의 삶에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비관주의가 우리의 소유에 대한 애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이런 맥락에서 비관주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불교에서 비관주의는 모든 것이 일시적이고 영구적이라는 믿음을 말합니다. 이것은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으며 모든 것은 변화와 부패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건강, 돈, 행복, 권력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관적인 관점에서 소유물에 접근할 때 우리는 소유물에 애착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소유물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우리에게 영원하다는 안정감을 제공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영원의 소유 욕구는 우리의 삶에 다음과 같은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와 불안. 우리가 소유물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우리는 그것들을 잃는 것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걱정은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것은 우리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탐욕. 소유물에 대한 우리의 애착은 또한 탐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이 우리에게 행복과 성취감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으면서 점점 더 많은 소유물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끝없는 욕망과 불만의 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투와 시기. 소유물에 애착을 갖게 되면 우리는 우리보다 더 많거나 더 나은 소유물을 가진 다른 사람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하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질투와 질투의 감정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것은 우리의 관계와 전반적인 행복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주의 산만. 소유물에 대한 우리의 애착은 또한 관계, 개인적인 성장, 그리고 영적인 발달과 같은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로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소유물에 너무 집중할 때 우리는 우리의 행복과 행복에 필수적인 우리 삶의 다른 영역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한 욕구를 극복하기 위해 부처님은 소외감이나 욕구가 없는 것을 기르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소유물들을 즐기거나 좋은 것들을 가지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것들에 지나치게 애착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영원한 소유를 갖지 않고 관찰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소유물에 대한 무관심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우리가 그것들에 과도하게 소유를 갖지 않고 그것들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무관심을 기르는 또 다른 방법은 관대함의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으로 줄 때 우리는 우리가 우리의 소유물에 욕심이 없고 만물의 불멸성을 인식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들에 과도하게 소유를 갖지 않고 그것들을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결론적으로 부처님은 우리의 소유에 대한 애착이 고통의 근본 원인이라고 가르쳤는데 이러한 애착은 영원을 향한 비관적인 시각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비관적인 관점에서 소유물에 접근할 때 우리는 소유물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소유가 안정감을 제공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소유물에 애착을 갖게 된다. 하지만 이러한 애착은 스트레스, 불안, 탐욕, 질투, 그리고 산만함을 포함하여 우리의 삶에 다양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소유물에 대한 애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마음과 명상, 관대함의 실천을 통해 올바름을 길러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소유물들의 과도한 애착을 갖지 않고 그것들을 즐길 수 있고 우리의 삶에서 지속적인 행복과 성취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